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인기가 많은 케이 에잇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어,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올어바웃카는 백 퍼센트 자사 매입 차량을 판매하고 어, 알선 수수료 없고 허위 매물 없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십 년 이상 경력을 가진 카매니저들이 운영하는 채널입니다. 그만큼 많은 노하우와 경험과 그리고 전문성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올어바웃카와 즐거운 중고차 쇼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 K 에잇 하이브리드 일 점 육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형 이십일 년 유월 등록했고요. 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으로 현재 대기기간만 일 년에서 일 년 반 걸리는 차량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대기기간 없이 바로 구매 가능하고 모두가 선호하는 국민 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는 사천육백이십사만 원으로 상위 트림인 시그니처보다 신차가가 높은 차량입니다. 무려 추가 옵션만 사백구십오만 원으로 모두가 선호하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타단지와 같이 일반 공업사에서 운영하는 성능업체가 아닌 대기업이 운영하는 전문 성능업체에서 성능을 본 차량으로 어, 외판 교환 이 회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 성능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아, 현재 신차 보증기간, 어, 일반 부품까지 모두 남은 차량으로 구매 후에 추가 비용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현존하는 최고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가진 차량으로 동급 차량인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가 이 세대면 이 차량의 하이브리드는 삼 세대 하이브리드입니다. 어, 삼 세대 하이브리드로 넘어오면서 바뀐 점은 엔진부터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모두 변경이 되었는데요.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최적화된 스마트 스트림 일 점 육 터보 엔진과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 자동차에는 십이 볼트로 구동되는 부품들이 많이 있는데요. 기존 하이브리드는 십이 볼트 배터리가 따로 존재해서 전원을 공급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십이 볼트 배터리가 방전이 되거나 그러면 차량이 시동이 안 걸렸는데요. 어, 삼 세대로 넘으면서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이용해서 십이 볼트 전압을 공급하는 시스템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십이 볼트 배터리는 따로 존재하지 않고요. 하이브리드 시스템 구조 자체가 간결해져서 오류 및 잔고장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친환경 차량으로 혜택이 참 많은데요. 구매 시에 취등록세 사십만 원 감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영주차장, 공항주차장 오십 퍼센트 주차 할인 가능하고요. 혼잡 통행료 면제됩니다. 국가 공공기관 같은 경우, 어, 차량 이부제 제한에서 면제됩니다. 이전 세대 이 점 영 하이브리드 대비 세금과 유지비는 낮추고 출력과 연비효율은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어, 기아가 야심작인 케이 에잇을 출시하면서 현대기아의 차세대 기술을 모두 적용하였는데요. 어떤 좋은 옵션이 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 그릴은 frameless로 미래적인 인상을 주며 상당히 거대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그릴 내부 패턴에는 다이아몬드에서 영감을 받았고 패턴을 따라 빛이 움직이는 모습을 구현하였습니다. 이 다이아몬드 패턴은 이 차량의 아이덴티티로 케이 나인 내외관 여러 군데에 적용되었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방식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어, 방향지시등은 순차 점등, turn signal이 들어갔습니다. 엠블럼과 그릴의 V자, 그리고 하단 범퍼의 몰딩 등 satin 크롬이 들어가 있어 한층 세련되고 우아함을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 하이브리드에 최적화된 십팔 인치 전면 가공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 보시면, 어, 신차 그대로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부는 요트에서 영감을 받은 fastback 스타일의 루프 라인을 채택해 젊고 스포티하며 후면부는 케이 파이브의 심장 박동 그래픽을 닮은 테일 램프가 특징입니다. 일반적으로 준대형 라인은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디자인 면에서 다소 보수적인 경향이 강했는데요. 이번 케이 에잇은 기존과 달리 전반적으로 파격적인 디테일들이 여러 군데 눈에 띕니다. 케이 에잇은 기존보다 더 쿠페형 스타일에 가까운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후방 카메라 밑에 트렁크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프리미엄 옵션이 추가되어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케이 에잇의 트렁크는, 어, 준대형 사이즈여서 골프백 세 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조수석 측면부도, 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어, 실내로 들어가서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어떤 옵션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확실히 파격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도어 트림 또한 역시 눈에 띄는 디자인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어서 열네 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이쪽 패턴을 보시면 다이아몬드 패턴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실 플레이트들 보셔도 다이아몬드 패턴이 군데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컴포트가 들어가 있어서 대형 세단에만 들어가 있는 에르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익스텐션 시트도 가능하고요. bolster 전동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고급 차량답게 어, telescopic 전동 스티어링 들어가 있습니다. crossfade 보시면 전동 세이프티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십이 볼트 배터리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ambient light가 매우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드 그레인까지 ambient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우측에는 멀티미디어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좌측에는 스마트 크루즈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차세대 반자율 주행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차선 변경 기능까지 있습니다. 계기판과 모니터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시인성 좋게 나와 있고요. 계기판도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도 십이 점 삼 인치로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이만 사천칠백칠십이 킬로미터 나와 있고요. 방향지시등으로 깜빡이를 놓으면 후측방 모니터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광활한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답게 매우 시인성 좋게 인포테인먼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조작은 터치로 하시면 되고요. 시인성 좋게 내비도 보실 수 있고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공조 버튼은 어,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매우 직관적이며 조작성이 쉽습니다. 최신형 차량답게 전자식 레버가 들어가 있고요. 그 위에 드라이브 모드, 후방 모니터, 오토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삼 단 조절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이만 킬로미터 탄 신차급 컨디션 차량이어서 어, 내외관은 정말 깔끔합니다. 이 열 시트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추가 옵션으로 프리미엄이 들어간 차량이어서 어, 모든 전좌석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고요. 후면에 수동이지만 커튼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육안으로 보셔도, 음, 뒷자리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합니다. 일 열 시트 뒤쪽도 해짐 없고요. 뒷좌석에 독립된 에어 벤트랑 쓰리 존 에어컨이 있어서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하십니다. 이 차량 내외관 모두 살펴보았고요. 현존하는 최고의 하이브리드답게 여러가지 최신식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아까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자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휠 하우스를 보시면 가변 댐퍼가 달려 있는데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어, 피칭 또는 롤링이 매우 적습니다. 특히나 저속에서는 S클래스 못지않는 그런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네, 오늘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차량인 기아 K eight 하이브리드 일 점 육 노블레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신차가가 사천육백이십사만 원 차량으로 상위 트림인 시그니처보다 출고가가 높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만 사백구십오만 원 들어간 차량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차세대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컴포트, 프리미엄, 스타일 등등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이 년형 이십일 년 유월 등록했고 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급 차량으로 현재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기간 남은 차량입니다. 구매 후에 추가 비용 전혀 없고요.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출고 시에 엔진오일 및 에어컨 필터까지 교체해드립니다. 이 차량은 저희 올어바웃카의 단독 매물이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공하는 착한 가격은 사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신차 대기 없이 바로 구매 가능하고 모두가 선호하는 국민 옵션 차량입니다. 어, 빠르게 연락 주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이렇게 좋은 차량 만나볼 수 있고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